이제 상대방의 차 두 개는 최소한 살아있다는 전제가 깔리겠죠.
자, 한번.
방금 전에는 어, 졸 다섯 개가 살아있다는 전제가 깔렸으니까 지금 반대로 차 두 개는 살려야 돼요.
아, 사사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사부님.
음.
어, 싫어요 누른 사람 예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사부님 어서 오세요.
예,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겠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그걸 다 일일이 뭐 어떻다 대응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쨌든 저는 사사부님 반갑고, 예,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한 걸 제가 표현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 상극화 미션 일단 물 한 모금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
자, 이번에는 상극화 미션입니다. 어, 왜 이게 잡히지 않네요. 자, 일단 제가 선수 원앙마를 택했고, 어, 상대는 아마 맨사, 아, 구포진이에요. 어, 상으로 졸채도 그럼 저를 공짜로 줘야 된다는 소리네요. 맞죠?
음,
상으로 졸취하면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제한이 은근 많아요.
어허, 그럼 졸과 졸도 안 되네요.
어, 그렇네. 아까 보니, 아까, 어, 아, 졸과 졸은 안 되는데 상으로, 졸, 상이나 마로 병을 취하는 건 괜찮으니까,
그렇죠.
음,
차로 차를도 못 취하네요.
안 돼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차대 안 되네요.
차대 안 돼요. 네.
아, 알았. 그러면 이제는 근데 졸로도 차를 취하지 못하네요. 그럼 차를 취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어, 맞아요. 아까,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게, 아까 전에는 하극상 미션은 그 졸이나 병을, 상대방의 졸이나 병을 그대로 놔뒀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차를 반대로 놔둬야 되죠.
야, 이거는 이것도 쉽지 않네요. 졸로서 병을 취할 수 없고 차내도 안 되고 차를 먹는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없어요.
예, 차를 먹지 말고 이기라는 뜻인데.
<laughs> 맞아요. 사범님 주특기 차잡기가 이제 막힌 거죠.
어, 그러네. 이거 차를 잡을 수 없네요.
음, 음, 맞아요. 근데 방금 사범님, 어, 이건 쉬울 것 같아 라고 해놓고서는 또 이제 엄살도 시작됐다.
아,
미션이 쉬운 게 어딨어요.
그렇다 합시다.
아, 미션은 다 어렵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렇다 합시다.
음,
이걸, 어, 졸을 올림, 졸대는 못하고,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맥주 한 사발. 그러고 보니까 사범님 취권 본 지 오래된 것 같아요. 취중장기.
예,
음, 언제 한번 날 잡고 그 취권 한번 보여주세요.
예, 제가, 예, 음주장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주장기. 음. 음주장기 두면 어떤 느낌이에요? 좀 과감해지나요?
음주장기를 두면,
네. <clears throat>
어, 과감해지지요. 당연히 과, 과감해지겠죠.
저도, 저도, 음, 과감하게 <clears throat> 음주 진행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주 진행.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사부님? 저 술 마시면 어떨지?
예, 예, 음, 음주장기를 우리
<laughs> 말 더듬지 마시고.
이벤트, 예, 이벤트로 할 겁니다.
<laughs> 응.
그래요, 사범님. 언제 사범님은 음주 장기를 드시고 저는 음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걸 이렇게 어떻게 둬요, 이걸? 아이고, 모르겠다.
응? 응?
왜요?
음, 아, 높은 기물로 낮은 기물로 취할 수 있죠.
예, 왜요? 어허, 장군에 여기를 지금 취하겠다는 거죠.
어허. 음.
지금 말을, 말을 취할 수 있는데, 그럼 저,
합조라나요? 응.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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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차대가 안 돼요. 걔를 먹었을 때 차가, 차를 먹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사범님,
아, 그러네. 이걸, 그러면, 이거는, 그러네.
어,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응.
그러면, 아,
<laughs>
진짜 이거 안 되는 장기를 또 둘 뻔했네.
실패할 뻔. <clears throat>
아, 사사부님, 김삿갓 마인드로 장기로 대한민국 전국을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사사부님, 그렇게 해볼까요? 아, 추성이님 맞습니다. 이제 차가 한 발 벌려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상대는 저희 포를 취할 것 같아요. 오호, 이거 못 먹잖아요. 못 먹는 거 맞죠?
못 먹죠.
<laughs> 참.
<laughs>
어? 그럼 이걸 먹었어야 되지. 이걸 왜 안 먹었어? 에레.
음,
예, 저 장기를 좋아합니다. 예, 아주 좋아해요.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어, 차로서 또 차를 취하지 못하니까 이걸 진짜 답답하네. 에이.
어허? 이걸 어떻게 해요? 어, 답답하네. 여기를 취하면 또 못 먹겠죠?
<clears throat> 음, 차가 포달라고 가는 건 어떨까요?
차가 포를요?
음, 그건 별론가?
저기,
아니면 상 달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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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기나요?
어,
오, 오, <clears throat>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차를 취할 수 있네.
오,
어, 이렇게 이길게요.
차를 못 먹는다니 먹으면 안 된다니까.
포로 차를 먹으면 되겠죠?
맞아요.
어, 그게 아닌데 차가 저쪽으로 빠질 수 있네. 못 먹네.
아닌데? 차는 절대 못 먹는 거.
그렇지.
응.
예, 성공입니다. 아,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 제가 어, 이렇게 할 겁니다.
사범님 운이 좋아요. 네.
그럼 차가 이렇게 들어서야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차가 이쪽으로 외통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는데 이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흠.
여기를 취했을 때 이 장군의 외통이 나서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하.
음, 그런 거요. 그러니까 이때는 한 수를 쉬어가면서 둬야 돼요. 상대방 하게끔 이때는 어떻게 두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여기를 취합니다. 이때 여기를 가야 돼요.
음, 음, 어, 포를 먹지 않고?
포를 먹게 되면,
상을 먹지 않고 포를 먹,
이렇게 먹게 되면 이 장군의 외통이란 말이에요.
응. 어, 그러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을 때 차가 이렇게 서는 수밖, 아, 이걸, 이것으로 취했을 때 이렇게 와요. 마가 나오면 장군, 장군이 외통이고요. 그러면 차가 들어서는 수밖에 없어요.
네.
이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차가 피했을 때 여기를 취하고 그 다음에 마가 죽죠. 장군을 취하면 이러면 다 해결되죠. 마가 죽죠. 예, 이런 수가 있는 거요.
음.
아까 그리고 어떤 또 어떤 미션이 있었죠?